시청자들에 대하여 경례! 압박! 아, 좋습니다. 오늘의 버블 파이터 시작하겠습니다. 우후! 연병장 한 바퀴만 돌겠습니다. 자, 뛰어! 가! 하나, 둘, 셋, 넷, 하나!
아, 선착순 아니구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둘,
넷.
이동간에 군가한다. 군가는 육군가! 군가 시작! 하나, 둘, 셋, 넷!
넷.
수상 정기법은 삼천리
감사.
우리는 영원한 조국의 방배. 자, 멈춰!
네.
Ready, ready. 갑시다! Go! 어디로 가는 거야, 게임? 아, 이쪽이다, 이쪽이다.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Thank you, sir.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아, thank you, sir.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Go! 시간 없어, 시간. 밀어붙여, 밀어붙여, 밀어붙여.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이것은 술탄이요. 아, thank you, sir.
Thank you.
Thank you. 버블 파이터 익스트림 레이싱이라고 합니다. 카트라이더인가? 어, 이게 뭐야? <laughs> 어떤 방식으로 하는 레이싱이지? 어, 점프 있다, 점프 있다.
점프할래.
아, 이거 테일즈 런너인데.
Hello.
으아! 부활! 아, 처음부터야. 세상에 이런 일이. 그 시간이 없어. 아, 밀린다. 와, 나 9등이야, 님들. 으아, 졌다. 스테이지 2 스타트. 야, 이거 너무 악랄한 거 아니야, 이거. 으아! 자, 단체로 떨어집니다. 아시죠? 가세요, go!
으아!
으아! 으아!
이거 진행이 안 되는데.
개 어려워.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
으아!
왜 이렇게 어려워? 아, 난이도 무엇 이거?
으아!
아니, 테일즈 런너보다 어려워. 아, 저기도 발판인가 봐. 계속 떨어진다.
으아!
자, 이 맵은 웨어하우스입니다. 갑시다. 와, 진짜 웨어하우스 고퀄리티야. 안 되겠어.
거기 조그만
쏩시다. 안 되겠어. 쏩시다. 안 되겠어. 으아! 의사 양반 나를 살려주시오.
손이대! 손이대!
안 되겠어, 쏩시다! 내가 죽는다고요!
의상반 나를 살려주시오. 으아.
안 되겠어, 쏩시다.
내가 고자라니.
오케이, 이것은 죽지 않으려면 까부지들 말더라고.
거기 있었구만, 심영이.
무슨 님을 만난다는 거야?
한 판 더 합시다. 한 판 더.
총알이 영 좋지 않은 것을 맞았어요.
김통지 심영이가 있는 것을 발견했어.
이 집 해장국 맛이 정말 일품이야. 고기도 벅벅하고 국물도 꽤 많이 들었어.
4달러!
내가 씨름할 때 해장국을 해장국을 먹었어.
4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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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달러!
배불리 맛이.
쏩시다! 4달러!
이것은 수류탄이야.
내가
죽는다고요. 안 돼서 쏩시다. 안 돼서.
전화 좀 갖다 주시오.
으아.
아, 여기 지금 중환자실이에요.
안 되겠어, 쏩시다!
전화는 없어요.
안 되겠어, 쏩시다!
여기 있으면 내가 죽는다고요.
개구 퀄리티야.
아, 좋다.
아, 조까.
좋다.
1972년 12월 20일.
나레이션.
아구는 오랜 질병이었던 고혈압으로 쓰러졌다.
나레이션 개멋있어. 안 돼서 쏩시다. 고맙소.
너희들을 간지하러 왔다.
오케이, 그러면 시청자분들 1대1 해봅시다. 오늘 SI 병장을 단죄하겠다.
촉촉하게 만들어주죠, 중대장님. 그리고 저는 진급해서 하사입니다. 무슨 수류탄이요?
<laughs> 죽었다. 아, 안돼.
아, 촉촉해졌어. 중대장님 실력이 너무 안 좋으신 거 아닙니까?
왜 안 터트리요?
딥딱 판타지.
아, <laughs> 죽었다 SI 병장.
언제까지 저를 병장으로 기억하십니까? 전 하사입니다. Thank you so.
야이 빨개 이 새끼야. 까불어. 아, 자리 너무 사기 아니야? 자리 개사기야.
중대장님, 군기교육대에서 그렇게 훈련받았으니 진급을 못 하시는 겁니다. 아!
건방지군.
설마 하사 나부랭이한테 지는 건 아니죠?
하사 주제에 까불어.
여기 있었구만, 아구. <laughs> 여기 있었구만.
아, 개쎄. 아니 왜 이렇게 세?
여기 있었구만, 아구.
자리빨이야 이 게임.
아, 그럼 한 판 더 하시면 되지 않습니까?
<laughs>
분하시면. 시체 매너.
건방지군. <laughs> 어, 개잘해. 개잘한데? 왜 이렇게 잘해?
튜토리얼에 벽을 붙으라고 저는 배웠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잘해?
군기교육대에서 뭘 배우신 겁니까, 아구님?
방풀하지 마십시오.
중대장님, 방풀 따위 하지 않습니다.
시간이 없어, 시간이! 빠샤! 안 돼! 근데 시간이 없어! 30초만 더 줘.
전 여기 있습니다.
아, 이걸 아깝다. 아, 재밌었음. 준비는 됐겠지, 페가수스?
여라고 한수 가르쳐드리죠.
<laughs> 페가수스, 오늘 너를 촉촉하게 만들어주겠어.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어딨지?
Sacrifice로 공격해주마.
엘리멘티로 버블맨 소환! 아!
투니너의 힘이 어떠신가요?
아, 유희 망했어.
또 하나의 나 어떡하지?
또 하나의 나, 총을 믿어. 총을 쏘는 너를 믿지 말고.
유희 그냥 촉촉하게 만들어버리자.
페가수스, 널 촉촉하게 만들어주겠어. 촉한 총알 소환!
투니너의 힘을 보여드리죠. 아!
촉촉한 총알 소환! 이동속도 업그레이드!
안돼!
죽어라!
안돼!
또 하나의 나!
친구들의 마음이 똘똘 뭉치다니.
우정의 힘으로 무찌르겠어! 또 하나의 나 어떡하지?
또 하나의 나, 쓰러뜨리고 망치로 때리자.
알았어!
유희 시체 매력은 기본이야.
Mind scan! Mind scan이에요, 유희군.
유희 어떻게 마인드 스캔을 매번 당해.
페가수스 이 비겁한 녀석!
유희 라이프가 비등비등해. 50초밖에 남지 않았어.
알았어! 또 하나의 나 뭐하고 있어?
또 하나의 나 담배 피고 있어.
<laughs> 조언 좀 해줘. 또 하나의 나! 안돼, 큰일이야!
또 하나의 나 담탐이야. 방해하면 안 돼. 어, 버그.
버그가 걸렸어!
유희 버그 쓴 것도 지다.
<laughs> 머리가
유희군, 저의 툰 세계로 빠져들었군요.
유희
안 돼서 시간이 별로 없어. 내 차례다! 어딨지 페가수스?
차례.
저는 툰 블랙 매지션가를 소환하겠어요.
안돼! <laughs>
블랙 터닝!
안 돼, 유희.
제 승리예요.
안 되겠어. 페가수스로 갈아타자.
자, 이번에 마지막으로 페가수스 말고 만조에 갑시다.
아, Bonjour, signor 주다이.
선생님! 선생님! 오늘 선생님을 촉촉하게 만들어주겠어요!
Signor 주다이, 도대체 어디 있죠?
선생님, 버블맨 소환!
앤틱 기어 골렘으로 살아나겠어요.
앤틱 기어 골렘도 촉촉하게 만들어버려.
안돼, 이게는 물에 약해요.
내가 이겼어! 선생님 빨리 오시죠!
시니어르 주다이.
이건 너무 선생님을 강하게 하면
버블맨 소환! <laughs>
버블맨이 너무 강해요.
딥다크 버블맨!
선생님 어딨죠?
시니어르 주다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죠? 여기 있군요. 앤틱 기어 골렘으로 공격!
아!
Precious Powder!
선생님 저렇게 학생에게 최선을 다하다니 역시 선생님이야. 레비 주다이는 게이가 되고 있어.
호사로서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만조매 조용히 해!
내 이름 만조매가 아니라 만조매 썬더라고!
버블샷!
아, 안 돼.
<laughs>
앤틱 기어 캐슬로 도망쳐야 돼.
이쪽입니다!
아! 아!
이러니까 선생님
선생님이 너무 약해요.
절밥통이 이래서 잘리는 겁니다.
선생님 이제 은퇴하실 때 되신 것 같습니다. 얼른 나가서 저에게 넘기시죠.
안 돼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무기가 샷건이라.
교직 자리를 떠날 때가 됐습니다.
무기가 샷건이라서 안 돼요.
주다이 안 되겠어. 시체 매너 하자.
알았어. 선생님!
아!
이건 뿅망치예요. <laughs>
아! 아!
선생님!
좋았어. 시체 매너다.
맘마미아!
시체 매너. 좋았어. 주다이 넌 합격이야.
맘마미아!
아, 이겼습니다. 승리! 자, 오늘의 버블 파이터 시청자분들과 함께 즐겨봤습니다. 오늘 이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바입니다.